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소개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한 말씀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 민주동문 회원입니다. 어, 자고로 그 저기 민주주의가 되고 자유가 허락된 나라에서 법이라는 것은 그것을 도와줘야 되는데, 이 국가보안법은 헌법 위에 있어가지고 자유와 어떤 인권을 막는 대표적인 법이 아닌가. 그리고 이것이 일제 때부터 이렇게 유래된 법인데 지금의 시제라고는 안 맞는 것 같고, 특히 무엇보다도 이렇게 조국이 나누어졌는데 그 반쪽을 적이라고 규정한다고 하는 거, 반쪽에 대한 혐오를 그냥 정말 요새 혐오가 제일 문제인데 혐오를 조장하는 법이 아닌가. 이 자유로운 나라에서 정말 이게 국가보안법은 과거 구습이다, 적폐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것을 반대한다 그러면은 일각에서는 뭐 빨갱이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그런 게 없거든요. 같은 나라에서 같은 시민, 같은 백성이 내 나라 내 모든 걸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잣대는 정말로 그 죽어있는 걸로 살아있는 것을 이렇게 막는 거다. 저는 정말 평양도 가보고 싶고, 그 다음에 북한 사람들도 이렇게 남으로 초대하고 싶고, 금강산도 가고 싶은 일개 시민인데, 이 국가보안법이라는 것은 그것을 원수라고 국가보안에 해가 된다라고 하는 정말 이렇게 우리의 숨통을 쥐고 있는 정말 악법집의 악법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, 이 시대에서는 부디 철폐해야 된다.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. 복잡한 게 아니라 이 국가보안법은 위헌이다. 특히 나라의 명주를 누르고 있는 악법이다. 그래서 이 반대하는 국가보안법을 철폐하자는 이 시위 현장에서 일 인 시위를 하게 됐습니다. 정말 우리가 좀 이것을 좀 자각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국가보안법 제발 이제는 적폐로서 규정하고 없애야, 되, 없애야 된다. 자유롭게 남북이 왕래되고 자유롭게 사상과 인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로 나가야 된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